오!
새로운 생명체 데이터가 터미널에 전송되었습니다.
오!
누가 뭘 봤다는 소리고.
오!
제가 뭘 봤다는 소리고.
오!
에이, 씨발, 뭐 거미가 어디 있다고 그래. 거미 어디 있는데. 거미 없다, 야.
가자, 가자.
야, 이거 봐라. 거미줄 이렇게 밟아도 여려여려 아무것도 안 온다.
여기, 여기 존나 맛있는 거 많아.
야후.
혹시 거비야 죽어있니?
죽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배 뒤집어까지 나왔잖아.
어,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 같은데.
야, 기다려봐. 어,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. 야, 이 개새끼야. 아, 퍽, 얘야.
<laughs> 잘 살아있네.
그니까 싱싱해.
이게 뭔 소리지? 와, 존나 뛰어댕기는 소리가. <laughs> 아, 너 마셔도 돼. 아, 너 마셔도 돼.
마셔 돼. 아, 나 마셔 돼.
아, 너 마셔도 돼.
개. 카피바라. <laughs>
집에 가, 집에. 집에 가, 집에. <laughs> 씨, 더는 여기 못 있겠다. 나는 안 훔쳤어, 씹새끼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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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씨발.
우와.
안녕, 그리나?
<laughs> 이게 뭐야, 씨.
<laughs>
이게 뭐야, 씨발. 전기의자 있다, 소라에 사줄까?
어, 아니, 얼마임?
백사십 원. 아이고, 씨발. 생긴 게 이게.
아니, 씨발.
이게, 이게, 씨발, 생긴 게 이게.
나와, 내 자리야.
야, 못 일어나?
어? 아니, 일어나짐. 이, 못 일어남.
<laughs> 아, 속방.
아, 썰. 썰 좀 풀어주세요.
속방경이네, 속방경.
아, 아, 아. 아, 질문을 하고 때려.
<laughs>
아! 뭘 물어보란 말이야. 왜 이러시오 도대체. 최소한 질문은 하란 말이오.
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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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<laughs> 아, 아,
아이템 충전.
질문을 하란 말이요.
딱 사백 원 만들어서 잽건 사보고 싶은데. 아, 근데 육 원. 육 원만 더 있으면 잽건 살 수 있는데. 두 명 다 죽여서 팔면은 <laughs> 되긴 하는데. 소라야, 미안한데 우리가 돈이 없어. <laughs> 라이트 어딨어, 라이트. 아니, 왜 이렇게 어두워, 함선, 씨발.
왜들 이러시오 도대체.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.
그래, 이렇게 밝은 분위기에서 일을 봐야지.
아, <laughs> 다시는 안 하겠소.
<laughs> 왜 안 해?
아, <laughs> 열심히 하겠소.
<laughs> 뭘.
그러기에 아,
잘못했어, 안 했어?
뭐가 아, 아, <laughs>
그걸 질문이라고 해? 잘못했어, 안 했어?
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다고.
뭘 잘못했는데.
그게
야, 이 빨갱이 새끼야.
몰라 씨발. 아,
<laughs> 사인 구타.
<laughs>
가카테 코이. 아, 왜 이렇게 고수이. 어. 얘 그거잖아. 카이텐저 노래잖아. 으아! <laughs> 오. <laughs>
쾅 소리가 난 걸로 봐서는 라이카는 저 함정 밟아 죽은. 어, 바닥이.
야, 근데 이거 왜 점점 물에 잠기?
오,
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가?
야, 건너와. 야, 왜 점점 물이 수위가 더 높아지냐?
오.
<laughs> 어우, 어우, 심하다 진짜. 자, 가, 가볼까?
절로 가자, 절로.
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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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다리를 타 병신한.
와, 오, 오, 어.
어, 그래. 관등성명을 대라. 오케이, 통과해도 좋다. 아, 씨발.
관등성명을 대라.
소리에게 돈!
아세기, 소울,
아, 내 맛이야.
이야, 아세기, 소울, 아세기, 컷.
아, 아.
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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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 마, 울지 마. 어, 울지 마, 울지 마. 음, 어, 울지 마, 울지 마. 어.
さあ、あなた様がお馬。
이 씨발 이게 뭔 소리지?
너 좆됐다는 소리.
어, 씨발 안녕? 아!
<laughs>